자, 그러면 오늘 권한의 대리와 위임 깔끔하게 지금 이제 46분인데요. 괜찮습니다. 한 15분 정도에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오케이, let's get it. 자, 이거 판서? 판서를 바로 할 수 있도록, 아니야, 여기다 적읍시다. 최대한 제가 짧게 한번 적어볼게요. 대리. 우리 지금 초심자들이 아니니까, 그쵸? 자, 보겠습니다. 대리. 대리. 대리에는 무슨 대리가 있다? 그렇죠. 이렇게 딱 두 개 나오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임의대리. 임의대리는 다른 말로 해서 수권대리. 항상 같은 말, 비슷한 말 꼭 아셔야 되겠죠? 수권, 권한을 줬다. 근데 나의 모든 권한을 주는 게 아니라 네가 나 대신 요것만 할 수 있어. 전체 중에서 일부 중요한 거 아니면 별로 안 중요한 거? 그렇죠. 별로 안 중요한 거. 요건 네가 좀 하고 와. 오케이. 그런 대리권을 수여해 주는 겁니다. 오케이. 그런 걸 임의대리. 자, 그리고 이제 법정대리. 오케이. 법정대리하고 임의대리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그렇죠. 임의대리는 내가 그냥 믿고 신뢰관계에 의해서 맡기는 것이고, 법정대리는 법에 정해져 있다. 오케이. 법 규정에 요런 경우일 때는 대리를 시켜라. 아, 시켜라가 아니라 그냥 대리하게 된다. 요렇게 딱 규정이 돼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런데 이제 법정 대리는 다시 두 가지로, 그렇죠? 협의의 법정 대리, 그리고 지정 대리. 됐나요? 요 정도 딱 나오셔야 됩니다. 자, 협의의 법정 대리는 뭐다? 대표적인 사례까지 이건 알아두셔야 돼. 자, 대표적인 사례 뭡니까? 자, 여러분, 대표적인 사례, 협의의 법정 대리, 대표적인 사례 딱 대답하시는 분 좋습니다. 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 당첨! 자, 쭉 올려주세요. 댓글 한번 올려주세요. 협의의 법정 대리 사례 딱 나와야 돼, 이거는. 아, 진짜 풍어리 언니님 잘한다, 잘한다. 정답! 그렇죠? 경찰청 차장님, 그렇죠? 경찰청장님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경우일 때는 누가? 차장이, 그렇죠? 직무를 대행한다. 그냥 딱 이렇게 정해져 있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자동빵으로 그냥 차장이 하는 겁니다. 청장이 부재일 때는. 됐나요? 누가 지정해 줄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아예 그냥 딱 정해져 있습니다. 얘가 없으면, 그렇죠? 네가 당연히 대신하게 돼 있다. 오케이. 아, 근데 풍어리 언니님 최근에, 그렇죠? 선물 받았죠? 아, 그러면 좀 이따가 한번 다른 사람한테 찬스 한번 주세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지정대리. 지정대리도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건 어떻게 돼 있냐면 누군가가 누구를 지명해라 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지정이 돼서 대리를 할지는 그 순간 가봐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어쨌든 둘 다 법에 규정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법정대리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포인트가 뭐다? 협의의 법정대리는 당연히 그냥 이 사람이 하게 돼 있는 거. 청장이 없으면 당연히 누가 한다? 차장이 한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예, 하지만 지정대리는 뭐 위원장이 그렇죠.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경우일 때는 그렇죠. 위원장이 지명하는 자가 한다. 그럼 지명이 미리 되어 있겠죠. 근데 누가 지명돼 있는지는 알아요, 몰라요? 아, 물론 내부적으로는 알겠지만 법 규정 자체에서는 누구를 지명해라 이렇게 돼 있지는 않잖아요. 위원장이 지명하는 사람. 그러니까 누구든지 될 수 있는 거죠. 그 지명 당할 수 있는 사람 중에서. 어때? 느낌 오시죠? 오케이. 자, 됐고. 그래서 임의대리는 제가 사례를 기억하시라 했죠. 제가 항상 이런 본수업할 때 경찰서장이, 그쵸? 누구한테? 예, 과장한테, 그쵸? 과장한테 대리운전 시켰다라고 했습니다. 여기는 예, 경찰청장님이 안 계실 때 누가, 그쵸? 차장님이 대신한다. 요거 기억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오케이. 자, 근데 어쨌든 여기서 이제 또 우리가 또 짚고 넘어갈 거. 일단 임의대리는 전부, 일부, 전부를 대리한다, 일부를 대리한다. 그렇죠. 일부를 대리합니다. 일부. 그렇죠? 법정 대리는요, 전부 대리한다, 일부 대리한다. 법정 대리는 청장님이 안 계시니까 차장님이 전부 다 합니다. 여기는 부재중이다, 부재중이 아닙니다. 그렇죠? 여기는 서장님이 두 눈 뜨고 자리에 계세요. 그래서 대리운전 시킨 겁니다. 네가 운전해 하고 뒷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요걸 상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청장님이 안 계세요. 예, 청장님은 뭐? 예, 부재중이라니까 지금 안 계세요. 그래서 뭐다? 여기는 전부를 대리합니다. 오케이. 여기서 전부를 다 한다는 건, 그렇죠. 청장님이 하는 일 전부를 차장이 대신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차장의 일이 너무 많아지겠죠. 그래서 차장님이 어떻게 할 수 있다? 차장님이 밑에 있는 예를 들어서 부장한테 어때요? 시킬 수도 있죠. 일부를. 누구의? 청장 일 대신하고 있잖아요. 청장의 일을 전부 다 지금 차장이 대신하고 있는데 너무 많으니까 그 청장님 일 중에서 일부를 부장한테 또 시킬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자, 오케이. 그러면 이게, 자, 여기가 이제 기본 대리. 여기가 기본 대리 관계고요. 여기가 예, 복대리 관계입니다. 복대리. 됐나요? 오케이. 대리가 기본 대리. 첫 번째 1차. 오케이. 두 번째 되니까 예, 중복됐다 해서 복대리라고 합니다. 근데 참고로 임의대리에서는 복대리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왜 안 된다? 서장은 누구를 믿고 맡겼다? 과장한테 믿고 맡긴 거예요. 여기는 신뢰관계. 그렇죠? 여기는 신뢰. 신뢰. 예, 신뢰. 그러면 여기 과장이 만약에 여기 뭐 차장 아니 뭐냐 계장한테 시켰다. 이건 안 되지. 왜? 서장은 계장을 믿고 맡긴 게 아니죠. 서장과 계장은 신뢰관계가 지금 없는 겁니다. 그 업무에 대해서는 과장한테 믿고 맡긴 거예요. 근데 과장이 지 마음대로 계장한테 시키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됐나요? 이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여기는 어때요? 청장님이 계세요 안 계세요? 안 계십니다. 그러니까 차장이 알아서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일부 대리한다, 전부 대리한다? 전부 모든 일을 다 대신하고 있어요. 이게 일이 너무 많아요. 어쨌든 자, 그리고 여기는 결정적으로 대리 관계가 생길 때 신뢰에 의해서 생긴 게 아닙니다. 그렇죠? 믿고 맡긴 게 아니잖아요. 법 규정 때문에 생긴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내가 하는 거야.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내 마음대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복대리 가능하다. 그러면 이때 차장님이 부장한테 시킬 때는 어떻게? 여기는 신뢰관계죠. 여기는 뭡니까? 여기는 뭐다? 법 규정이고. 그러니까 법 규정 때문에 나는 대리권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차장이 부장한테 시켜도 청장을 배신 때리는 게 아니에요. 왜? 여기는 신뢰관계로 생긴 게 아니니까. 여기는 어때요? 서장님하고 과장님이 신뢰관계인데 과장이 지 마음대로 시키면 안 되잖아요. 그럼 서장님한테 배신 때리는 거 아닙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동생한테 시켰더니 이 동생이 막내한테 또 시켰어. 그러면 돼, 안 돼? 그럼 제가 뭐라 하죠. 야, 내가 너한테 시켰는데 이 새끼야. 너 내한테 허락도 없이 왜 쟤를 시켜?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너무 쉽잖아. 이렇게 생각하면. 어려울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임의대리는 복대리가 원칙적으로 안 된다. 그러면 원칙이 안 된다면 예외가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어떤 때 되겠습니까? 과장이 계장을 데리고 서장님한테 갑니다. 서장님, 사실은 운전을 얘가 더 잘해요. 얘한테 좀 시키시면 안 될까요? 아, 그래? 그러면 서장님이 이제 허락을 해주면, 즉 그때는 서장하고 계장이 신뢰관계가 생기는 거죠. 예, 그러면 할 수 있어요. 됐나요? 근데 원칙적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게 없다라면. 근데 여기는 됩니다. 왜? 애초에 신뢰관계 때문에 생긴 게 아니기 때문에 배신 때리는 게 아니에요. 자, 됐고. 그러면 또 질문. 보세요. 여기 둘만의 관계. 여기 둘만의 관계는 당연히 법정 대리입니다. 왜? 법 규정 때문에 생긴 대리관계잖아요. 그렇죠? 자, 이제 여기서 집중. 여기는 여기 요렇게 차장하고 부장과의 관계. 여기는 복대리 관계라고 했는데 여기는 뭐다? 법정 대리일까요? 임의대리일까요? 여기는 임의대리로 봐야죠. 아, 선생님, 이쪽 라인이 법정 대리 라인 아닙니까? 근데 갑자기 얘는 또 왜 임의대리? 요 둘만 본다니까, 둘만. 요 둘만 봤을 때는 어때요? 법 규정 때문에 대리관계가 생긴 겁니까? 믿고 맡겼으니까 대리관계가 생긴 거예요? 믿고 맡긴 거죠. 요 둘 간의 관계, 차장하고 부장. 여기는 법 규정 때문에 생긴 게 아니잖아요. 그냥 차장이 임의대로, 야 부장, 아 내가 일이 너무 많아. 아 청장 것 대신 다 하려니까 너무 많아. 야 요거 네가 좀 해. 여기서 요거 조금 네가 해라는 일은 원래 차장 일이다. 원래 청장 일을 말한다. 원래 청장 일 중에서 대리하고 있는 것 중에서 다시 대리를 맡긴 겁니다. 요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럼 또 여기서 질문. 질문이 아니라 그래서 차장하고 부장은 요 둘만의 관계. 이 둘만의 관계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복대리 관계라고 하는데 복대리는 성격상 법정대리다, 성질상 임의대리다, 임의대리다. 요렇게 가는 거예요. 어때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Say yeah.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 자, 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번째 퀴즈. 두 번째 퀴즈. 자, 그러면 여기 부장님. 부장님은 복대리 기관입니다. 얘는 복대리 기관이죠? 복대리 기관? 복대리 기관이라고 합니다. 얘는요? 차장님은요? 차장님은 그냥 대리 기관이에요. 여기 청장님은요? 청장님은 그쵸? 피대리 기관입니다. 오케이? 예, 마찬가지예요. 여기 피대리기관, 대리기관, 복대리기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퀴즈 나갑니다. 퀴즈 나갑니다. 집중. 여기 부장님, 예, 부장님. 이 부장님은 복대리기관이라고 하는데 이 부장님 복대리기관은 대리기관의 대리를 할까요? 피대리기관의 대리를 하고 있는 걸까요? 누구의 대리기관일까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더 묻겠습니다. 이 부장님, 복대리기관은 누구의 일을 지금 대신하고 있는 겁니까? 아, 잘하시네. 그렇죠. 피대리기관의 일을 지금 대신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차장님도 피대리기관의 일을 대신하고 있는 것이고, 그렇죠? 지금 부장님도 피대리기관의 일의 일부를 대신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결론. 복대리 기관도 피대리 기관의 대리기관이고 복대리 기관은 대리기관의 대리인이 아닙니다. 얘를 대신하는 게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나는 지금 누구의 일을 대신하고 있다? 피대리기관의 일을 대신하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지금 차장이 시켰는데 차장이 누구의 일을 시켰다? 피대리기관의 일 중에서 일부를 얘한테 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일부 하게 되면 누구 대신하게 된 거다? 결국엔 피대리기관의 일을 대신한 겁니다. 오케이? 됐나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이해만 이거는 정확하게 하시면 표현을 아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결론. 대리기관도 피대리기관의 대리기관이고 복대리기관도 피대리기관의 대리기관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시험에서 만약에 복대리기관은 대리기관의 대리기관이다. 이렇게 하면 OX, X. 대리기관의 일을 대신하는 게 아닙니다. 어이, 좋아요. 아, 근데 정답을 너무 다 맞추셔가지고 이거 뭐, 아, 진짜 너무 잘하는데? 예, 너무 잘해요. 일단 정답 맞히신 분 중에서 아직까지 선물 못 받으신 분들을 제가 또 좀 이따가 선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잘하나? 아, 진짜. 아, 이렇게 내가 얼마나 잘 가르쳐 놓은 거야? <laughs> 예, 됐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암기가 아니죠. 이걸 암기를 하려고 그러면 헷갈리죠. 예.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 당연히 이러니까 이러네. 이렇게, 그렇죠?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갑시다. 갑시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 더 학생들 헷갈리는 거죠. 하나 더 짚고 가겠습니다. 여기 전부를 다, 그렇죠. 청장의 일 전부를 차장이 대신한다 그랬잖아요. 일 자체만 대신할 뿐이지 청장의 권한이 차장한테 이전되는 건 아닙니다. 권한 자체가 이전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일을 대신할 뿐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결론. 대리는 뭐가 없다? 권한의 이전이 없습니다. 그렇죠? 권한의 이전이 없다. 권한의 이전이 없습니다. 오케이. 자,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예, 같은 말. 시험에서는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같은 말 어떻게 한다? 권한의 귀속이 변경된다, 안 된다? 변경 안 된다. 예, 변경 안 된다. 예. 변경 안 된다.
변경 안 된다. 오케이. 권한의 귀속에는 변경이 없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요렇게 표현하죠. 자, 대리의 효과. 대리의 효과는 누구에게? 자, 여기. 누구에게 귀속된다? 누구에게 귀속된다? 요거. 여러분, 귀속된다라는 표현은 그 사람한테 속한다는 겁니다. 아, 그렇죠. 피대리 기관에게. 그렇죠. 이 복대리 기관도 마찬가지고 대리 기관도 마찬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누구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 피대리 기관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그 일을 하게 되면 그 효과는, 그렇죠, 피대리 기관에게 귀속되죠. 됐나요? 자, 여기서 현명주의는, 예, 현명주의는 뭐냐면, 현명주의는 말 그대로 여러분 표현한다. 현. 무엇을 표현한다? 이름, 명자, 이름, 이름을 표현한다는 겁니다. 왜 표현하느냐? 나는 대리기관일 뿐이에요. 누구의 대리기관? 피대리기관을 위하는, 이 사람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라는 걸 표시한다는 겁니다. 왜? 그걸 표시 안 하면 어때요? 오히려 내가 주인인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 이해하셨죠? 자, 요걸, 자, 현명주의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정리합시다. 예, 누구를 위한다? 그렇죠. 여기도 피대리기관. 효과가 피대리기관에 가는 게 얘가 주인이야. 그렇죠? 그래서 피대리 기관을 위한 것임을, 그렇죠? 것임을 표시하고, 요게 중요한 거예요. 피대리 기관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고, 그렇죠? 표시를 해주는 거야. 나는 누구의 대리인입니다. 예를 들면 나는 누구의 변호인입니다. 나는 누구의, 그렇죠, 공인중개사입니다. 그러니까 대리인이라는 걸 표시하는 거예요. 예. 대리인이라는 걸 표시한다는 거는 요거죠. 예. 피대리기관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고, 오케이. 표시하고 나서 결론적으로는, 그렇죠, 대리기관 자신의 이름으로, 됐나요? 예. 대리 행위를 한다. 그래서 결론도 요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결론은 마지막에 누구 이름 씁니까? 예, 누구 이름? 예, 대리기관 자기 이름 써요. 됐나요? 그러니까 이름은 누구 이름 쓰냐 하면 대리기관 자기 이름 쓴다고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뭘 해줘라? 여기. 피대리기관을 위한 것임을 표시해줘라. 예, 표시하고 네 이름 써라. 이 소리입니다. 됐죠? 그러니까 결론 정리합시다. 현명주의를 자꾸 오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 현명주의는 피대리기관을 위한 것임을 표시한다는 뜻입니다. 표시는 하는데 결국 누구 이름 쓴다? 대리기관 자기 이름 쓰는 거예요. 누가 내 공인중개사한테 계약서 좀 쓰고 오라 그랬어요. 어쨌든 계약서 쓸 때 사인은 누가 합니까? 대리기관이 하죠. 자기 이름으로. 근데 나는 그렇죠. 피대리기관을 위해서 이걸 사인한다라는 걸 표시해줘야죠. 그러면 뭐라고 표시하겠습니까? 공인중개사 이름 땡땡땡. 그러면 공인중개사라고 하니까 어떤 사람이 봐도 아, 이 사람은 그냥 공인중개사일 뿐이구나. 계약서 사인만 이 사람이 대신했구나. 실제 집주인은 따로 있구나라고 알 수가 있지요. 근데 공인중개사라는 걸 표시 안 하고 그냥 자기 이름만 써버리면, 이제 이 사람이 집주인인가 보다 착각할 수 있잖아요. 오케이? 변호사, 변호인, 누구누구 요렇게 쓰면 어때요? 아, 이 사람은 그냥 변호인일 뿐이구나. 즉 대리인일 뿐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죠. 그 변호인이라고 쓴 것 자체가 나는 대리인입니다 라고 표시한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이름 쓰는 겁니다. 만약에 그런 표시를 안 한다. 나는 변호인이라는 표시를 안 하고 자기 이름을 써서. 그럼 이 사람은 소송의 당사자가 돼버리죠. 이해하셨죠? 예, 이게 현명주의라는 겁니다. 오케이. 어쨌든 그렇게 하면 효과, 내가 대리행위를 했어요. 그럼 그 효과는 누구한테 들어간다? 그렇죠. 피대리기관. 피대리기관에게 예, 당연히 효과가 귀속된다. 오케이. 아, 좋습니다. 요게 대리. 예, 대리. 대리 끝. 오케이. 좋아요, 좋아. 아, 대리. 아, 여기서 또 하나 대리에서 또 빠진 건데. 여기 임의대리에서 여러분, 임의대리에서는 서장님이 과장한테 지휘 감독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휘 감독. 있지요. 뒤에 타고 야, 너 운전 똑바로 해라. 속도 올려라. 할 수 있죠. 지휘 감독. 그렇죠? 그러면 야, 속도 올리라고 지휘 감독했다가 만약에 사고가 났어. 그러면 어때요? 서장님도 책임진다 안 진다? 당연히 책임지겠죠. 아, 자기가 속도 올리라며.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하고 속도 올렸잖아요. 내가 대리기사 보고 대리기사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기사님 속도 좀 올려주세요. 하다가 속도 카메라 찍혔어. 그럼 누가 책임져야 돼? 대리기사가 책임져야 됩니까? 속도 올리라고 시킨 주인이 책임져야 됩니까? 그렇죠. 속도 올리라고 시킨 그 사람이 책임져야지. 이해됐나요? 오케이. 그렇죠. 자, 반면에 질문. 여기는요. 법정대리는 청장님이 차장을 지휘감독할 수 있다 없다? 없죠. 법정대리 기간에는 지금 청장님이 부재 중이기 때문에 지금 대리관계가 생긴 거잖아요. 아니, 안 계신 사람이 어떻게 지휘감독을 합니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지. 어때요? 이것도 공부해야 아는 이야기입니까? 맞잖아요.
그냥 이 상황을 생각을 하면 당연히 지휘감독 할 수 없지라고 나오죠. 오케이? 그런 질문을 하는 게 멍청한 거죠, 사실은. 그러면 결론. 이 법정대리 기간 중에 법정대리 기간이라는 말은 지금 피대리 기관이 자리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당연히 대리기관에게 뭐 한다? 지휘감독을 할 수 없어요. 그럼 만약에 뭔가 얘가 차장이 청장의 일을 대신하다가 사고를 쳤다. 그러면 청장이 책임질까 안 질까요? 안 지죠. 아, 내가 지휘감독 한 적이 없는데 그럼 지가 책임져야지. 됐나요? 그래서 지휘감독에 대한 책임은 없습니다. 왜? 지휘감독을 할 수가 없었으니까. 당연한 결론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차장이 그래서 잘못해가지고 제3자인 국민에게 피해를 입혔습니다. 그러면 그 피해를 입은 당사자인 국민은 누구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할까요? 야, 나 이거 손해배상해줘. 소송. 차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까요? 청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까요? 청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합니다. 왜? 얘가 주인이잖아. 아까 대리행위를 할 때는 항상 나는 대리기관입니다 라는 걸 표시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나는 피대리기관을 위하는 대리기관입니다. 그럼 어때요? 주인이 누구다? 누가 봐도 아, 이 사람이 주인이네. 그럼 어때요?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누구를 상대로 소송 제기한다? 주인을 상대로 소송 제기하겠죠. 오케이? 아이, 도화도화님 봐라. 틀렸다, 틀렸다. 도화도화님 지금 봐요. 지금 위임 마렵네. 지금 설레발 치지 말고. 이럴 때 혼나야 되는데. 이것도 지금 제대로 안 끝냈는데 뭐야? 이런 손 들고 있어. 네, 스님. <laughs> 예, 이럴 때는 또 엄하게 또 혼을 냅니다. 예, 스님들도. 예, 있죠? 죽뒤로 빡! 이해하셨죠, 여러분? 오케이. 자, 그러니까 지휘감독. 지휘감독은 안 했으니까 할 수 없었으니까 지휘감독 책임은 안 지지만 대외적으로 우리 조직 내부 관계 아니라 대외적인 책임에 있어서는 즉 소송을 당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송을 당했을 때는 어떻게? 누가 책임지게 돼 있다? 소송의 당사자는 누가 된다? 그리고 청장. 청장이 피고가 되는 거예요. 예, 손해를 입은 국민이 원고가 되고 나 원통합니다. 그래서 저놈 처벌 좀 해줘. 저놈이 나한테 손해를 좀 배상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피고는 누가 된다? 자, 그래서 집중! 피고는 누가 된다? 대리기관이 피고가 된다. 피대리기관이 피고가 된다. 피대리기관이 피고가 된다. 여기서 또 피자 나왔으니까 하나 해드릴게요. 여기 왜 피자가 붙습니까? 선생님, 여기서 피자는요. 아까 말했죠? 효과를 누가 받는다?
효과가 누구한테 귀속된다? 피대리기관에게 들어가죠? 그래서 받을 피자. 네, 나는 효과를 받는 사람이야. 얘네들이 대신해 주니까 나는, 그쵸? 그 효과를 당한다. 예, 당한다라고 하면 조금 그런데 여기서는 효과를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나는 이 사람들 때문에 되게 편해. 효과를 받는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피대리기관이라고 붙인 겁니다. 대리의 효과를 받는다. 됐습니다. 우리가 대리기사님한테도 피대리기사님 이렇게 이야기 안 하잖아요. 그냥 대리기사님 하잖아요. 내가 대리기사님이 운전해 주니까 내가 편안하게 그 편안한 효과를 받는다. 오케이. 피해를 당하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효과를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아, 이제 이러면 이제 완벽해. 완벽합니다. 이제 대리는 완벽해. 아, 이제 위임까지, 예, 위임까지 딱 가면 딱 좋은데 시간이 딱. 이거 봐요. 시간 가는 줄 모르잖아. 아, 자, 그러면 오늘은 <laughs> 대리까지 하고요. 내일, 예, 위임을 딱 하고, 위임까지 딱 하고, 그쵸? 문제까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아쉽지만 오늘 또 여기까지. 뿌앵. 예, 피해자일 때도 당하다. 그때 당하다. 그쵸? 예, 피고인, 예, 고소를 당하다. 피고인이죠. 예, 예. 예, 그 피 맞아요. 예, 당하다 하는 때도 피, 예, 받았다 할 때도, 예, 피가 됩니다. 예. 오케이. 벌써 9시 11분이에요. 자, 아, 좋습니다. 자, 어때요? 이제 대리. 자, 오늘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아침에 대리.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설명하듯이 연습장에다가 하얀 연습장에다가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아, 대리. 판사하듯이. 임의대리, 법정대리. 그렇죠? 임의대리는 서장님이 과장님한테. 이렇게 한번 진짜로 자기가 자기한테 아니면 남한테 설명한다 생각하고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그랬을 때 쭉 나오면 이제 확실하게 된 겁니다. 자기 걸로. 오케이? 예, 좋아요. 자, 대리 완전 정복. 그러면 내일은 위임을 완전 정복하고 문제까지 싹 한번 풀어보면 참 좋겠네요. 그쵸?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간이라든지 진도에 쫓기지 마시고 내가 정확하게 그걸 이해했나, 예, 그 정확하게 제대로 이해했나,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추시고 오늘도 좀 포근포근하게 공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예, 시간에 쫓기시면 제대로 된 공부가 안 됩니다. 천천히 내용에 집중해 주시기 바라요. 오케이.